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최민수 원장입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교통사고가 나면 목, 허리 통증은 물론이고 머리가 아프고 속도 울렁거리고 잠도 잘 오지 않는 등의 증상이 발생하니까 큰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검사를 하면 통증의 모든 원인과 문제점들이 짠 하고 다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은 검사를 한다고 해도 여러분이 기대하는 모든 문제의 원인이 짠 하고 시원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이 잘 모르고 계셨던 교통사고 검사에 대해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교통사고 검사로도 모든 통증의 원인과 문제점을 알 수 없는 첫 번째 이유는 일반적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한 후에 병원에 가면 보통 X-ray 검사만 하기 때문입니다. X-ray 검사로는 교통사고에 발생하는 통증에 대해 알 수 있는 정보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X-ray는 주로 뼈를 보여주는 검사로 골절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큰 대형 교통사고가 아니라면 거의 대부분의 교통사고는 골절이 생기지 않지만 그래도 골절 여부는 체크해야 하니 X-ray를 기본 검사로 하는 것입니다. 만일 목 통증이 있다면 X-ray로 거북목, 일자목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북목과 일자목은 교통사고로 인해 생기지 않습니다. 다만 거북목과 일자목이 있는 상태에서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목에 충격을 받아서 더 아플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사고 검사로도 모든 통증의 원인과 문제점을 알 수 없는 두 번째 이유는 X-ray보다 더 정밀한 검사인 MRI나 씨티는 골절이나 심한 외상이 있지 않으면 바로 찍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찍어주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검사 비용을 본인이 부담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교통사고는 보험사에서 진료비를 지불해줍니다. 그래서 과잉진료를 막기 위해서 미리 정해진 원칙에 따라서 검사를 해야 합니다. 만약 MRI 검사를 하게 된다면 입원 치료 기준으로는 일주일, 통원 치료 기준으로는 이 주 경과 후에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한 병원에서 치료를 꾸준히 받았을 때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병원을 이리저리 옮겨 다니거나 치료를 꾸준히 받지 않다가 갑자기 아프다고 MRI 검사를 해달라고 하면 검사를 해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사고 검사로도 모든 통증의 원인과 문제점을 알 수 없는 세 번째 이유는 정밀검사인 MRI를 찍는다 해도 통증이나 다른 여러 증상의 원인을 정확히 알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MRI 검사는 뼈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연부 조직을 자세히 보여주기 때문에 근골격계 문제부터 머리 쪽 문제 등 실제로 X-ray 검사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문제의 원인을 밝혀주는 검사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머리가 아프고 속이 울렁거리고 잠이 오지 않는 등의 이런 증상은 MRI를 찍어도 이상 소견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교통사고 통증은 근육과 인대 등의 미세한 손상으로 인한 통증인데, 이러한 미세한 손상들은 MRI 검사상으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했던 사람이 교통사고로 인해 통증이 발생한 경우 MRI를 찍는다 하더라도 통증의 원인을 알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검사를 하는 의미가 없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MRI 검사는 디스크 퇴행의 여부나 신경 압박 여부, 근육과 인대의 퇴행 여부 등을 알 수 있는데요. 척추의 퇴행성 변화는 앞으로 살아가는 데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관리를 잘못하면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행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MRI 검사를 통해 척추의 퇴행성 변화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일 검사 결과를 통해 퇴행성 변화가 이미 진행되었다는 것을 확인했다면 평소 목이나 허리에 무리를 주고 있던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교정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즉, 이런 부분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MRI 검사를 하는 의미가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퇴행성 변화는 오랜 세월에 걸쳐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통사고로 인해 발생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척추에 퇴행성 변화가 있었던 분들은 교통사고로 인해 충격이 가해지니까 통증이 더 심하게 발생하는 것입니다. 요즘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한방치료를 많이 받으러 오십니다. 한방치료를 선호하시는 이유 중 하나는 교통사고 통증 치료에 정말 좋은 다양한 침, 약침, 추나, 한약 물리치료 등 치료를 자동차 보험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치료와 함께 엑스레이나 MRI 등의 정밀검사가 가능한 병원으로 가신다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겠죠. 만약 본인이 골절이 의심되지 않고 그냥 근육이나 인대의 손상으로 인해서 근육통이나 타박상이라 생각되시면 검사를 하지 않아도 되는 가까운 한의원에 방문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통증이 심하고 디스크 등 퇴행성 척추질환이 의심되고 교통사고 이후에 팔이나 다리에 저림도 발생한다면 X-ray 검사부터 MRI 검사, 입원 치료까지 가능한 한양방 협진 한방병원에 방문하시는 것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